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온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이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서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다른 산 꼭대기에 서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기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과 속한 자들을 쳐서 삼백육십 명을 죽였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 곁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네, 이스라엘과 유다의 열두 전사 대결에서는 아브넬과 북이스라엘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였습니다.
머리를 잡고 옆구리를 찔렀다면 죽는 경우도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을 텐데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의 최정예 병사들을 살려둘 리는 없습니다. 결국에는 희생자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었죠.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스루야의 세 아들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데 그중 아사헬에 대하여 더 세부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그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굉장히 빠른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들이 전투에 나왔음이 확인이 되었고 또 아브넬도 나왔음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정말 최정예 중에 정예들이 나와서 전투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다윗 진영이 있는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았습니다. 아브넬이 도망하면서 도망치기가 버거우니까 아사헬이 쫓고 있음을 확인하고 나를 쫓지 말고 다른 청년 하나를 붙잡아서 군복을 빼앗으라고 말합니다. 아사헬 정도의 능력이면 다른 병사 하나 잡아서 군복 빼앗고 아브넬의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어려운 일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사헬은 그럴 마음이 전혀 없고 이 기회에 도망가는 아브넬을 죽이면 이 상황이 끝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브넬이 죽으면 북이스라엘은 사실상 힘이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이죠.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나를 왜 그렇게 죽이려느냐라고 물으면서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라는 말까지 합니다. 사실 다윗의 나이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점까지 다윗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이렇게 될 때까지 세월이 뭐 엄청 오래 가고 이런 건 아닙니다. 뭐 길어야 십수년 내외일 텐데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군인들 중에 오랫동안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예전에는 전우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요. 어린 시절에는 같이 훈련하면서 자랐을 가능성도 높고, 특히 여기에 나오는 아브넬과 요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서로 구면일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부분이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대적하고 있지만 사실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는, 함께 전쟁을 치러왔던 군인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사헬은 뭐 빠르지만 아브넬 같은 백전노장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브넬이 하는 말은 고만 쫓으라 하는 말도 있지만 아사헬을 죽이고 싶지 않다라는 말도 됩니다.
결국 끝까지 추격하는 아사헬을 아브넬이 창을 뒤끝으로 그냥 뒤로 이렇게 창을 뽑았겠죠. 쫓아오는 걸 돌아서지 않고 그렇게 해서 아사헬을 죽이는데 성경에 아주 구체적으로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아브넬의 말처럼 아사헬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싸움은 더 커졌습니다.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고 그들이 이른 곳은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입니다. 시간도 흘러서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아브넬을 따라서 무리를 이루고 산 꼭대기에 섰습니다. 이제 아브넬의 뒤를 쫓아온 요압 무리를 향해서 추격하지 말라고 하자 요압은 분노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아브넬이 지금까지 이 상황을 자초했다는 말입니다. 그냥 서로 만나가지고 상황을 확인하고 대치된 상태로 돌아갔으면 됐는데 자기들이 이길 줄 알고 결투를 신청해서 이 지경을 만들었다. 서로 간에 희생자를 많이 낸 것은 너의 탓이다. 그렇게 하는 것이죠. 동족 상잔의 비극을 원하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북한과 이렇게 오랫동안 대치하고 있지만 북한하고 빨리 전쟁해가지고 다 죽여 없애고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할 수만 있다면 전쟁을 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하는 것이 동족의 특징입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은 승리와 패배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이죠. 모두가 패자입니다. 지금 이 두 사람도 그런 대화를 주고받는 것이죠. 우리가 왜 이렇게 싸우고 있느냐? 우리끼리 싸워서 누가 이긴다고 무슨 의미가 있느냐? 결국 우리 모두가 피해자이고 패배자일 수밖에 없다. 그 말을 하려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결단을 내립니다. 이십팔 절 보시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 아니하니라. 싸움은 멈춰지고 아브넬은 죽을 힘을 다하여 도망을 쳐서 둘러 둘러 해서 마하나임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아사헬까지 포함해서 전체 이십 명이 전사를 했습니다. 베냐민과 아브넬에 속한 자들은 삼백육십 명이 전사했습니다. 이 숫자는 정예병들이라는 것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앞으로도 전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요압이 동생과 아끼는 전사를 잃었지만 사실상 대승한 것이고 이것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도발할 기회를 더 이상 가지기 어렵게 됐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 내용을 읽으면서 굉장히 멋진 무협 드라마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내용을 읽을 때마다 형제들끼리 싸우는 것 같다는 느낌을 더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신앙 공동체는 근본적으로 동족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렇게 마주치는 것은요, 그냥 민족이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신앙 공동체다, 교회다라는 의미로 이해해야 합니다. 교회는 동족의 모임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이런 전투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의 전투는 승자도 패자도 없습니다. 모두가 희생자일 뿐이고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이기고 싶은 마음에, 이겨야 한다는 생각에, 이길 수 있다는 확신에 아브넬처럼 싸움을 거는 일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자기 가족을 알아보는 사람, 동족을 알아보는 사람이고 그들을 지키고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결코 우리 안에는 이런 갈등과 다툼이 유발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주의하고 서로 간에 화합하고 하나님의 뜻을 함께 기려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은 외침에 의해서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스스로 이미 자기들의 발목을 치고 역사를 시작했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잘 교훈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공동체는 우리들 개인의 바람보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뜻을 항상 생각하면서 그 길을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공동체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결코 싸우지 말아야 할 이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형제요 자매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대적할 상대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들, 또 그들을 통하여 배후에서 조종하는 사탄의 권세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형제 자매는 서로 뜻을 모으고 힘을 모으고 마음을 모두어서 서로를 사랑하며 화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건강하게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음과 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평안이 늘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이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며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